예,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한 주 휴가를 잘 마치고 왔습니다. 휴가를 못 가시는 분도 계신데 이렇게 목사가 또 휴가를 다녀와서 죄송한 이런 마음도 좀 있고요. 그동안 폭염으로 또 폭우로 사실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서도 지금 우리 찬양대가 찬양했듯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성령님과 동행하시면서 기쁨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면서 늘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봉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떤 성도들을 보면요, 주일날 교회 와서 기도하는데, 근데 그 기도하는 내용을 잘 들어보면 마치 전쟁에서 지고 돌아온 패잔병 같은 이러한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동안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유혹에 빠져서 죄만 짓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물론 우리가 조금 전에 참회 기도 드렸습니다. 내 참회 기도를 드리는 것, 우리가 잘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만, 그러나 이러한 기도만 드리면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매일같이 지면서 그래서 돌아와서 패잔병처럼 이렇게 기도하는 것 하나님 별로 기뻐하지 않으셔요. 내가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했습니다. 승리자의 보고를 하나님 듣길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오늘 교회 오셔서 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보고를 하나님께 드리셨습니까? 하나님께 패잔병과 같은 그러한 보고를 하셨나요? 아니면 승리의 보고를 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여러분 모두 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승리의 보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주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바울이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야기하잖아요. 자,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4절부터 17절 말씀. 자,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서 우리가 갖춰야 되는 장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진리의 허리띠였어요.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음의 신, 그리고 네 번째가 믿음의 방패, 다섯 번째가 구원의 투구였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 다섯 가지는 공통점이 있어요. 다 우리의 몸을 보호하는 이러한 보호하는 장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여섯 번째 장비를 이야기하는데요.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 이 성령의 검은 공격할 때 쓰는 공격용 무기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방어를 잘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전쟁할 때, 전투할 때 이 방어가 중요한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러한 영적 전쟁에서 공격할 수 있는 이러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검, 성령의 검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이 살았던 그 로마 시대에 로마 병사들이 썼던 칼이 있습니다. 이 칼을 글라디우스라고 이렇게 부른대요. 글라디우스. 이게 로마 병사들이 사용했던 이 칼을 보면, 이 검을 보면 사실 길지 않아요. 한 60cm 정도 되는 짧은 단검입니다. 근데 양면에 다 날이 있어요. 그리고 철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로마 병사들이 이 칼을 가지고 이것을 대표적인 자신들의 주력 무기로 사용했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 병사들이 사용했던 이러한 검처럼 십자가의 군병인 우리들이 악한 사탄 마귀와 맞서서 싸우는 이 영적 전쟁에서 사탄을 공격하기 위해 바로 성령의 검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울이 말하는 이 성령의 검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전쟁에서 이 사탄의 공격을 막고 또 사탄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무기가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바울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한 군데 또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럼 바울이 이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감동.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성령에 의해서 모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한 구절 더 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자, 여기에서 베드로가 성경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성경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기록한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성경 말씀은요, 사람들이 그냥 임의로 사사롭게 쓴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계시로 주시는 것을 받아서 오늘 우리에게 전해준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신적인 권위가 있는 거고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약한 것들이 고침을 받고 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바뀌는 이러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바로 성령의 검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또 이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악한 마귀 사탄과 맞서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무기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령의 검을 가지고 우리가 사탄의 공격을 물리쳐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으로 사탄의 공격을 막고 또 물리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사탄의 공격을 물리치기 위해서 먼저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중요한 세 가지 공격 포인트가 있어요. 자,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그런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요, 아무데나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어딜 공격하겠습니까? 가장 약한 곳, 가장 연약한 곳, 이러한 곳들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입니까? 지금 요한이 이야기하는 세 가지 부분이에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가 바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공격 포인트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육신의 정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육체적인 쾌락과 만족을 추구하는 그러한 인간적인 본능을 공격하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눈으로 보아서 그래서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이러한 악한 마음들을 공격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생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있는 그 헛된 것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거 내가 붙들고 그거 자랑하는, 그래서 교만해지는 그 마음을 공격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는 다 보면요, 우리의 마음에 있는, 우리의 깊은 곳에 있는 그 본능, 그것과 관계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바로 이러한 사탄의 공격에 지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와의 마음속에 있는 이 본능과 욕심을 부추긴 거예요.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 이러한 생각을 갖도록 사탄이 공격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선악과를 보니까 선악과가 어떻게 보입니까? 보암직도 하고요, 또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사탄이 육신의 정욕으로 또 안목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공격을 하는데 하와가 이것을 막아내질 못해요. 그러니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공격에 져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고 말았다는 거죠. 이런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데 그 공격의 그 포인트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변함이 없어요. 똑같아요. 사탄은 여전히 우리를 육신의 정욕으로 공격합니다. 안목의 정욕으로 공격해요. 이생의 자랑으로 공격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인간적인 그 탐욕, 그 욕심, 본능 이러한 것들을 자극해서 헛된 욕심을 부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것들 붙들게 만들고 그거 자랑하면서 그것 때문에 교만한 마음을 갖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 때문에 죄를 짓게 만들고 그리고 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되면 결국은 사탄에게 지는 것이죠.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사탄의 공격을 받으셨어요. 마태복음에 바로 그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사탄의 공격을 다 막아내고요, 그리고 사탄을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시고 사탄의 공격을 물리치셨습니까? 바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을 물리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기도하셨어요. 이 금식을 마쳤을 때 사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첫 번째 공격을 합니다. 이 사탄의 첫 번째 공격은 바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게 먹고 싶은, 이게 음식을 먹고 싶은 그러한 본능, 식욕을 건드리는 것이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먹어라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40일 동안 금식하셨어요. 40일 동안 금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정말 지칠 대로 지쳐있는, 정말 주릴 대로 주리신 그러한 상태 속에 있습니다. 그 돌을 보면 사탄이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야, 저거 떡 만들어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지금 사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정말 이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가지고 계시지만, 그러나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너의 주린 배를 채우는 데 써라. 사탄이 이렇게 유혹하지만 예수님은 여기에 넘어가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8장 3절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유혹을, 공격을 물리칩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막아내셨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사탄을 예수님이 공격하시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다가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지고 한 대 얻어맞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사탄이 두 번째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이 두 번째 공격은요, 높임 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인간의 본능을 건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높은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이야기합니다. 야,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봐. 내가 여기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와서 너를 받들어서 네 발끝 하나도 다치지 않게 만들어줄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보고 놀라서 너를 높여주지 않겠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전에서 뛰어내렸을 때 사탄이 말하는 이러한 기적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어요.
이러한 기적보다 더 놀라운 기적을 예수님 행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능력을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하라고 하는 이러한 사탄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거예요. 어떻게 물리치십니까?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요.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사탄을 또 한 방 크게 예수님께서 먹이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연속 두 번이나 말씀으로 사탄이 공격을 받아요. 여러분, 사탄이 해롱해롱해지지 않았겠어요? 이제 세 번째 공격을 또 합니다. 세 번째 공격은 바로 인간의 권력에 대한 욕심을 자극하는 거예요. 그걸 건드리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을 높은 산꼭대기로 데려갑니다. 그러면서 천하 만국과 모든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예수님께 얘기해요. 야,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라. 그러면 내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 번째 공격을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요. 신명기 6장 13절 말씀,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시는 거예요. 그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사탄에게 완벽한 결정타를 날리셨다는 거예요. 그런 사탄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공격을 했는데 세 번이나 공격했는데 예수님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 방이나 얻어맞고 결국은 도망치고 만 거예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공격했지만 그때마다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공격하셔서 사탄을 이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공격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긴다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우리의 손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 있어야 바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흉악한 자, 악한 마귀 사탄을 공격해서 물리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손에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악한 마귀 사탄을 물리치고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말씀.
근데 이 말씀은요, 성경에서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라고 할 때 이 말씀이 바로 로고스예요. 이 로고스는 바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말씀은 바로 레마입니다. 레마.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할 때 이 말씀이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레마는 로고스와 좀 다릅니다. 이 레마는 무엇이냐면 바로 지금 현재 우리에게 들려지는, 살아있는, 오늘 우리에게서 즉각적으로 들려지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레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로고스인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는 이것이 바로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이 떠오르게 하신다면 그 말씀이 바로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캄캄한 밤에 산길을 혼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섭잖아요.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너무 두려워요. 그런데 그 순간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시편 말씀이 떠오르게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길을 걸어갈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 이 말씀이 내게 떠오르게 하셨다면 이 말씀이 바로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고 물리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고 물리치신 이 말씀이 바로 레마라는 거죠. 로고스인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레마로 사용해서 그래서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고 물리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인 이 로고스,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물리쳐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 성경책 들고 다니면서 이걸로 사탄을 때릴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말씀이 순간순간 정말 그 필요 적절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떠오르게 하셔서 레마인 말씀으로 그것이 성령이 검이 되어서 사탄을 물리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이 로고스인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인 레마로 우리가 쓰려면, 사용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중요한 게 이겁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을 늘 많이 읽고 말씀을 늘 묵상하고 공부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평상시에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인 이 말씀을 가까이 해서 내 안에 이 말씀이 풍성하게 만들어 놓지 않으면 정말 중요한 때, 위급한 그 순간 내가 이 로고스인 하나님의 말씀을 레마인 성령의 검으로 쓰려고 해도 여러분 말씀이 생각나질 않아요. 말씀이 생각나질 않아요. 그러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도 그 공격을 말씀으로 막아낼 수도 없고 말씀으로 사탄을 공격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해 영적 전쟁에서 이기지를 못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를 합니다. 베레아 교회 교인들. 베레아에 있는 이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정말 그 말씀을 가까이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말씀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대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공부하고 묵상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가득가득 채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사람들이 삶의 위기를 당할 때, 악한 사탄이 공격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서 레마가 되게 만들어서 사탄의 공격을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이 베레아 교회 성도들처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성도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인 레마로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악한 사탄을 물리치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약한 사탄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고 우리 자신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취해야 되는 장비들이 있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어야 되고요, 의의 호심경을 붙여야 되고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 되고요, 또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됩니다. 이것들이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왜 부족합니까? 이것들은 모두 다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방어하는 방어용 장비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악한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고 물리칠 수 있는 공격용 무기인 강력한 검이 필요해요. 이 강력한 검, 성령의 검, 이 성령의 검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악한 사탄이 육신의 정욕으로 또 안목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우리의 약한 것을 날마다 공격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더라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사탄의 공격을 이겨냈던 것처럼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으로 삼아서 악한 사탄의 공격을 다 막아내고 이길 수 있는 승리하는 성도가 다 되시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간절히 사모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풍성하게 하는 여러분 다 되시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악한 마귀 사탄이 육신의 정욕으로 또 안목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우리의 약한 곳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탄의 모든 공격을 다 막아내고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처럼 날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참으로 복 있는 성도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